맞아요. 여러분이 생각하신 대로.
성함이요?
한예성이요.
한예성님?
네.
하나, 둘, 셋, 넷. 예성님. 내가 이제 주고 있다. 석사님?
대충 요런 느낌이에요. 여기가 해운대 토요코인 호텔이라는 데더라고요. 그래도 창문이 크게 하나 있어서 막 깝깝한 느낌도 없고 그래도 한번 지낼만 한 것 같습니다. 네, 제가 이십오 일 영 시까지 격리거든요. 간단하게 생필품이랑 정리했고 요거 두 개는 저는 안 쓸 겁니다. 안 쓸 거고 양치를 안 한다는 게 아니라 저는 안 쓰는 이유가 있기 때문에 안 쓸 거고요. 마스크도 넉넉하게 주신 것 같고 물티슈에 수건까지. 그리고 있으면서 심심할 것 같아서 제 책, 필요한 책들, 읽을 책 들고 왔어요. 그리고 줌으로 줌 미팅할 노트북 챙겼고요. 밑에 세면도구랑 씻을 것들. 요게 맞는지 모르겠는데 이게 아마 까는 거고 덮는 것 같긴 한데 덮는 게 너무 얇아서 뭐가 됐든 오늘 자보고 아니면은 바꾸면 되겠죠. 여기 지역만 한해서인지는 모르겠는데 택배를 받을 수가 있네요. 근데 밑에 수령지가 있어요. 여기서도 이제 보면은 어, 반입 불가물품은 검수해가지고 발견되면은 퇴소시 찾아가도록. 약간 군대 훈련소 느낌? <laughs> 훈련소 갔다 온 사람들은 뭔지 알죠? 그러다 보니까 근데 뭔가 식사가 밥이 딱 요것만 나오는 것 같아요. 삼시세끼. 그러면은 배고프면은 알아서 네, 뭐 참거나 택배를 시켜야겠죠. 저는 배고플 걸 알기에 쿠팡이나 뭐 쓱배송으로 주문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입소 후 첫 저녁 식사예요. 그래 나름 구성이 괜찮지 않나요? 이 정도면 저는 좀 괜찮다 생각하는데 물론 밥양은 좀 적은 것 같다. 그래도 간식 같은 거는 택배 가능하니까 그래도 네, 잘 먹겠습니다. Good morning. 아침 view.
We have lunch boxes delivered right before your visit, so please enjoy them. After eating, the storage container is about two-thirds full. Please seal the container and discharge without causing air. Please use the lid side of the well you want every day is important. For detailed discharging instructions, please refer to the lid discharging instructions provided inside the container.
오늘 일 차, 삼 일차 점심 맞점. 짠!
여기 보면은 그때 택배 시킬 수 있다 해가지고 로켓프레쉬로 쿠팡 로켓프레쉬로 주문하면은 식사 보내줄 때 같이 보내줘요. 택배 온 거. 이거는 검수 다 밑에서 하고 나서 올려 보내주는 거고, 만약에 반입 불가물품이면은 안 올려 보내주거든요. 그리고 퇴소할 때 받아가는 거예요. 밥양이 자라나는 청년에게는 매우 작은 양이라 빵을 시켰습니다. 개별 포장 있는 이 공장에서 나온 빵들이어야 된다 하더라고요. 왜 제과제빵에서 그런 빵들은 안 되고 냉장 보관해야 되는 빵들도 안 된다고 해가지고. 디즈니 플러스 예. 밥은 진짜 잘 나오는 것 같아요. 보면은 먹으면은 봉다리 안에 넣어요. 여기서 일 차 제가 밥을 먹은 거기 때문에 침 묻었겠죠? 침은 당연히 바이러스로부터 위험하니까 한번 뿌려주고요. 그 다음에 묶어줘요. 묶었으면은 이렇게 넣어가지고, 자, 그럼 또 만졌죠? 만졌으니까 뿌려줘요. 지금은 이십, 이십일, 이십이, 이십삼, 사, 이십오. 제가 이십오일 날 그 퇴소거든요. 근데 이십사일 날은 제가 오기 전에 병원에서 약을 처방받아온 게 있어요. 이게 그냥 증상 얘기하고 약 처방받고 그거 들어온 거였는데, 이거를 왜 처방받은 거냐면은 이게 처음에 보건소 갔을 때 자가로 그냥 쑤시더라고요. 그렇게 했을 때는 음성이 나왔는데 병원 가니까 의사쌤이 양성일 가능성이 높을 것 같다, 한번 다시 검사를 해보자 해가지고 의사쌤이 검사를 했는데, 이게 면봉 길이가 있잖아요. 이렇게 길이라 치면은 보통 여기 면봉 머리가 있고 한 요 정도 넣잖아요. 근데 요 정도 넣, 넣어서 빼면은 음성 뜰 확률이 가장 높대요. 어떻게 하냐면은 이 면봉 끝이 코 끝에 닿을 정도까지 넣어야지 이게 정확도가 높다 하더라고요. 근데 의사 선생님이 넣었을 때는 진짜 제 끝, 끝까지 넣었죠. 제가 했을 때는 못 넣었는데. 근데 끝까지 넣고 검사를 하니까 양성이 뜬 거예요. 그래가지고 양성 떠서 다시 보건소 가가지고 그 양성 떴다 그 소견서 적어줘서 피씨알로 하니까 다음날 이제 수영구 보건소에서 양성 판정을 받아서 이제 네, 입소 절차를 밟았는데, 약만 먹고 점심 저녁 약을 먹지 말아 마라. 그래서 열이 안 나면은 퇴소를 하는 거고, 열이 아직 열이 나면은 이게 증상이 남아있는 걸로 분류를 해서 퇴소가 안 된다 하네요. 그것도 어, 참고를 하시면은 될 것 같아요. 사실 이 약이 없다 하면은 의료진 팀에서 처음에 들어왔을 때 주는 약이랑 요 약, 타이레놀이랑 부루펜 주거든요. 이거 먹고 아프면은 먹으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안 아프면은 이제 그 나가도 된다. 근데 이게 왜 그러냐면은 보균을 했지만 그게 전파력이 없는 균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그런 것들 참고해가지고 네 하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근육이 그대로 그 자리로 가거든요. 꾸준하게 관리하기에는.
네, 저녁 스타트.
여기 라면이
퇴소 전날 점심에 저기 들어왔어요. 안에 이제 퇴소 안내문 들어가 있으면서 퇴소 시에 착용할 이제 헤어캡, 마스크, 비닐장갑 이런 거 쭉 나와 있고, 방 정리 어떻게 해야 되는지, 어떻게 행동해야 되는지 나와 있고요. 그리고 쓰레기 처리도 저희가 하고 방 청소도 본인이 하고, 여기 관계자분은 방역만 하시게끔 하게 돼 있네요. 그리고 개인 물품을 들고 나갈 때 요 소독제로 싹 다 소독을 해서 나가는 걸로 되어 있습니다.
In the washcloth provided and spraying it with
마지막 날 점심 아니지 저녁. 퇴소 전 식사. 짠! 지금 보시면은 딱 제가 들어오기 전 상태. 여기 아무것도 없고 화장실도 깨끗하게 제가 청소 다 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어제 나눠준 장신구 있잖아요. 헤어캡이랑 마스크랑 이렇게 이렇게 하고 기다리면 돼요. 기다리면은 이제 서로 다 제가 나가면 하실 거라서 이렇게 하면은 끝입니다. 나머지 폐기물도 보면은 이렇게 이불도 다 일회용, 베개 일회용, 다 일회용이에요. 까지 다 담아가지고 이렇게 정리를 해두면은 끝입니다. 이렇게 해서 먹방 같은 생활치료센터 브이로그 이제 마지막입니다. 이렇게 지정된 곳에서 그거 뭐지? 다 벗고 버리고 폐기하고 나면은 드디어 세상 밖으로 출소했습니다. 이야!
이왕이면은 대중교통보다는 택시를 타고 이렇게 해서 자택으로 이동하는 걸 추천을 하더라고요. 그래도 혹시 모를 상황을 대비해서 대인등과 많은 사람들과의 접촉은 기피하는 게 좋다고 이렇게 해서 생활치료센터 브이로그 끝! 안녕하세요. 한녜TV의 한예입니다. 나와가지고 도착한 곳은 바로 광안일동 행정복지센터 동사무소 같은 곳인데 그거 신청하러 왔어요. 코로나 확진 지원금 신청하러 왔는데 이게 거의 막 주에 한 번씩은 계속 변경이 되다 보니까 미리 전화를 해서 받을 수 있다라는 얘기를 듣고 왔는데 확실히 확진자가 많아지니까 사람도 많아지는 것 같아요. 대기 인원 열여섯 명. Oh my god. 신청 다 하고 나왔고 필요한 게 저희 격리 통지서, 저 문자로 받았거든요. 그런 문자 있으면 되고, 그리고 신분증이랑 통장 사본이 필요합니다. 통장 사본이 없으면은 그냥 핸드폰으로 보여줘도 괜찮다 하더라고요, 계좌번호. 근데 딱히 안 봐요. 네, 그래서 그냥 바로 신청하니까 삼 개월 뒤에 나온다네요. 으, 그래서 가족들 거 막 격리, 동거인 격리까지 한 거면은 동거인 거 서류까지 들고 있으면은 네, 신청이 된다고 합니다. 너무 별거 없어가지고 올릴 게 없을 것 같은데 아무튼 저는 집 도착해가지고 이만 안녕.